한 가지 방법. 아, 설마 which로 틀리진 않겠죠? 아, 미안. Which랑 how로 틀리진 않겠죠? 아, in which만 정답이라고요. In which만. 네. 우리의 문화가 생존하고 번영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중요한 방법은 세상에서 pass along, 도구를 전파하는 거다. 도구를 전수하는 것이다. 예, 문화예요. 문화가 만들어낸 도구를 전수하는 것이다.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우리의 일상의 삶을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문화가 만들어낸 도구를 전수함으로써 세상에서 생존하고 번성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한마디로 도구를 전달한다고요. 일부 도구는 실제적인 물리적 도구일 수도 있습니다. 망치일 수 있고요. 망치는 도와주죠. 우리가 집을 짓고, 가위는 종이를 자르게 해준다라는 거죠. 얘는 물리적인 거 이해하는 거예요. 물리적인 게 어디에 있느냐? 물리적인 거 말고 이제 안 물리적인 거, 정신적인 거, 눈에 안 보이는 거, 이런 이야기죠. 예를 들면 우리의 숫자 체계 안 보이는 거죠. <laughs> 그런데 컴퓨터는 인지적인 도구이다. 인지적 도구는 물리적 도구니까 인지적 도구 이야기하는 거니까 아닌 거죠. 다음, 그런데 많은 다른 것들은 인지적 도구입니다. 그러면 물리적 도구는 얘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 다 인지적 도구예요. 그럼 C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런데 많은 다른 것들은 인지적 도구이다. 선행사가 인지적 도구니까 이 인지적 도구는 가능하게 해줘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또 더 생산적인 방식으로. 인지적 도구는 다양한 형태를 취하는데 개념, 상징, 전략, 절차, 그리고 많은 다른 문화적으로 구성된 기제, 이런 것들인 형태를 취하게 된다고. 형태가 다양하다고요. 인지적 도구는. 얘가 선행사예요. 이 인지적 도구, 문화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양한 이 매체들은, 기제들은 우리가 삶의 정신적인 문제를 더 효율적으로, 더 효과적으로 다루는 걸 도와준다라는 거죠. 그런데 컴퓨터는 이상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숫자 체계가 어디 있었죠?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숫자 체계들은 우리가 정확한 계산을 수행하도록 해줍니다. 관련된 전치사 to예요. Build 그러면 안 된다고요. 빌딩이에요. 빌딩. 건축을 하는 겁니다. 건물을 건축하는데 build 그러면 안 된다고요. 전치사예요. 건축하고 엔진을 디자인하고 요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죠. Maps를. 우리가 만들어내는 지도는 우리가 우리의 길을 찾게 해줍니다. 새로운 도시 여기저기. 또 지하철 체계, 쇼핑몰을. 우리의 글쓰기 체계는 여기는 숫자 체계고요. 글쓰기 체계인 거죠. 인지적 기제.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기록하게 해줍니다. 우리의 생각을 종이에, 컴퓨터 문서에. 그런데 컴퓨터는, 종이는 인지적 도구라면 컴퓨터는 인지적 도구도 하고 이기도 하고 물리적인 도구이기도 하다고요. 그래서 B가 제일 꼴찌니까 정답이 몇 번? 4번이 되는 거죠. 물리적 도구가 있고 인지적 도구가 있고 컴퓨터는 물리적 인지적 도구가 합쳐진 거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 되셨나요? 두 개가 합쳐진 거다. 왜냐하면 컴퓨터는 도와준다. 우리가 생각하는 걸 점차 정교한 방식으로. 모든 이러한 도구들은 문화적 창조물이다. 문화적 창조물이란 말은 결과물이다. 오랜 세월 동안의 우리의 집단적인 독창성과 의미를 만드는 것의 결과물이다. 이해가 되셨나요? 오래되었다라는 거죠. 문화적으로 창조된 거다라는 거예요. 인지적이건 물리적이건. 이해가 된 거죠?